자, 안녕들 하십니까? 지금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 사십일 분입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이것은 되고 이것은 안 되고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판단하라, 판단하지 마라, 이 일에 대해서 판단이 되는데요. 그거 어떻게 판단 안 할 수 있습니까? 이래 됩니다. 판단이 되는 거죠. 그걸 놓고 생각할 때 악한 것은 하지 말고 선한 것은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악하게 쓰이도록 하려고 하는 것은 그런 건 하지 말아야죠. 그러나 선하게 되게 되려고 하는 것은 하시란 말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됩니다. 모든 것이 그런 원리에 의해서 되어 있습니다. 굉장한 원리입니다. 선과 악으로 되어 있다. 그 원리에서 어떤 거는 되고 어떤 거는 안 되고 뭐 어쩌고 그 원리를 이렇게 이렇게 적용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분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쫙 풀리는 거죠. 모든 것이, 아, 성적인 것도 마찬가지. 성적인 것도 마찬가지. 또 똥도 마찬가지. 똥도 마찬가지. 또 위대한 하나님, 부처님도 마찬가지.
그리고 사람도 마찬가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원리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면서도 우리가 까먹을 때가 많아요. 아, 이렇게 휩쓸리고 저렇게 휩쓸리고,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놓은 것입니다. 이래 휩쓸리고 저래 휩쓸리고 하다 보니까 그것이 머리에 떠오르라고 그렇게 경에는 그렇게 이야기해 놓은 것입니다. 아시겠죠? 간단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서 읽으시면 되고 그렇게 분별하시면 됩니다. 서, 선한 것 중에 특이한 것이 어려운 것입니다. 어려운, 어려운 것을 또 그렇게 이야기해 놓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것이 이런 것이고, 거룩한 것이 이런 것이고, 그렇게 이야기, 이해하시면 됩니다. 현재 사회는 유행하는 것 중에 독특한 것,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우리는 선한 것 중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현재 사회는 어떻습니까? 유행하는 것, 유행이 지나간 것, 그런 거잖아요. 요즘 유행하는 것 중에 독특한 것, 독특한 것, 특이한 것, 특이한 것, 특이한 것이 이제 바람이 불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선한 것, 선한 것 중에 특이한 것, 특이한 것, 어려운 것, 거룩한 것, 이런 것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설법을 마치겠습니다.